빠진 자라는 제목으로 귀한 강사 목사님은 안양에서 오셨습니다. 갈멜산 교회 기도원을 담임 원장 되시는 우리 정지현 목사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심령을 치료하여 주셔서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셨고 영의 눈을 뜨게 하셨고 영의 귀를 열어주셨고 심령이 뜨겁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으셨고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잠언 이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제목은 복된 자와 재앙에 빠지는 자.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복된 자가 되어야 되는가? 아니면은 재앙에서 빠져서 헤매야 되는가? 어떤 것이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항상 살아가면서 내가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앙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은요, 자기도 모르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복된 삶에 살려고 할 때는 주님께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십사 절 보니까 항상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가는 자가 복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완벽하게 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재앙에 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복 있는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복 있는 자가 됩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할 줄 믿습니다. 항상 하나님 경외합시다. 복된 삶에 삽시다. 마음이 완벽하게 하나님께 향합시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아 그래 잘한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믿고 나가면은 할 수 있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가만히 제가 뒤를 되돌아봤습니다. 저의 삶을 보니까 기도한 것이 다 이루어졌더라. 할렐루야. 예, 그래요. 그래서 기도가 어떤 거는 길게 간 것이 있고 또 순간적에 이루어지는 것이 있더라 그랬습니다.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여러분과 저와 악인을 따르지 않는 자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 하나님께 예, 쫓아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교회에 와서 열심히 열심히 일하는 자, 누가 하지 말라고 돼요. 은혜를 받아갖고 막 기뻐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막 향해서 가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죄인들의 길에서 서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자는 불신자죠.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들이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오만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 그 안타깝고 아주 그냥 그 굉장히 에, 잘난 척하고 자기만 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약한 자를 에, 무시하고, 약한 자만 무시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자기가 강하면은 막 약한 자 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돈이 많은 사람이 돈 없는 자를 막 무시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도 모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만한 자가 그렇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내가 어떤 사람이 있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음, 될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런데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말씀을 더 사랑하고 여호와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 말씀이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그 말씀대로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의 깨달음이 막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 체험을 해보세요. 성령을 만나보세요. 그러면 기쁘고 하나님이 그때그때 지도해 주시더라. 할렐루야. 그럴 줄 믿습니다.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리고 또 말씀대로 살아서 애쓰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내 맘대로 나의 대로 한다면은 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에 속해서 하나님께로 나가려고 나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일을 하시더라. 할렐루야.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라. 믿는 사람마다 표적이 따르고 믿는 사람마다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저를 따라 열매를 맺으니요 그랬습니다. 항상 교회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예배 시간에 철저히 지키는 사람, 또 기도하고 모든 것을 응답받는 사람. 여러분 그냥 응답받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열심히 열심히 할 때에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렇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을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으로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으로 금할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과 저와 이 말씀대로 아, 이 말씀을 지켜서 나갈 때에 여러분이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을 것입니다. 이 아홉 가지 맺은 것처럼 맺을 것입니다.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같이 언제나 은혜가 있습니다. 그를 보면 언제나 은혜가 있고 얼굴이 환하고 그를 보면 기쁘고, 어떤 사람을 보면요, 야, 난 쟤 옆에 가기 싫어. 아, 난 저 옆에 가고 싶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 그 옆에서 가면 가면 갈수록 기쁨으로 가는 자가 있습니다. 어떤 일에든지 시험에 들어도 그 시험을 이기는 자, 지혜와 지식의 풍성이 많은 자, 그런 사람은 시험을 당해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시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이기는 것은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나갈 때에 이기더라. 할렐루야. 그가 하는 모든 일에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그 시험을 이기는 자는 형통하죠. 그래서 가정에도 형통한 사람이 되고 사업에도 형통한 사람이 되고 인간관계도 형통한 사람이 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어, 야베스의 복스러운 그 기도, 대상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주께 내게 복을 주시거든. 할렐루야. 여러분 이 기도를 해보세요. 나도 이런 복을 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꾸짖지 않고 주신다 했습니다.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사람이 많은 것도 큰 복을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옆에 그가 순조롭게 정말 이 마음이 평화처럼 아주 그런 사람 옆에는 사람이 많이 있더라. 그런데 옆에서 말만 하면 찔르면은요 거기 가기가 두렵습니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래요. 나 저기 저 사람하고 밥도 안 먹을래. 아, 어떤 사람 그랬어요. 저때니. 그래서 가만히 봤더니 그는 말할 때마다 찌르는 거예요. 말할 때마다. 말을 못해, 말을 못해. 막 찔러, 막 찔러. 그러니까 거의 밥 먹는 것도 싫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난 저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상대를 보고 나를 고치는 거야. 나를 저런 저렇게 보면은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할렐루야. 그렇게 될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부흥이 되고 그가 있는 곳에 부흥이 된다. 할렐루야. 가정의 모든 일이 잘 되고 여러분들이 잘 될 줄 믿습니다. 사업장이 확장되고 번창하고 여러분들이 잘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교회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가정도 지켜주시고 하나님 온 가정에 도움을 주신다 했습니다. 평안을 주시고 여러분과 저와 그 평안을 누릴 줄 믿습니다. 나를 환난에 벗어나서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할렐루야. 여러분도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환난이 없어 늘 주님 아래에서 날개 아래 보면같이 평안을 얻게 한다. 할렐루야. 믿습니다. 어느 유혹이 와도 닥쳐도 주님의 도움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를 가지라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제가 옛날에 연단을 엄청 받았는데 사람들이 저를 연단 받는 거 모르는 것이에요. 그래서 왜 제가 이렇게 했더니 누가 어, 그 사람이 연단 엄청 받고 있대. 그러니까 어머 그래? 그 나보다 편한 사람 같아. 나보다 얼굴이 더 편한 사람 같은데 잘 먹고 잘 산대. 그렇게 해요. 그래서 그러냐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내 아래 주님이 계시니까 내가 마음이 편안한 마음을 가져서 얼굴이 놈들이 볼 때 환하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으로 허락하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복스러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주께 이름으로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그 하나님이 주실 줄 믿습니다. 재앙에 빠지지 맙시다. 여러분 재앙에 빠지지 맙시다. 빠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항상 하나님께 붙잡힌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완벽하게 하면서 하나님께 나갈 때 재앙에 빠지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런데 보니까 성령의 사람은 재앙에 오게 되면은 미리 하나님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대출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성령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유혹에 빠지면 재앙이 옵니다. 유혹에 빠질 때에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재앙이 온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여기에 보니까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아니요. 어, 보니까 다스리는 자는 여자니라. 내 백성이요 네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때에 어지럽게 길을 다닐 때 어지럽다. 어지러우면 정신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어지러우면 어떻게 했어요? 자빠지지. 어지럽게 넘어지게. 그러니까 넘어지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래서 하나님께 똑바로 나갈 때에 정신이 번쩍 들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바리새인들이나 또 따로 이제 또 그들이 이 이렇게 가는 자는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단이든지 다른 종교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잠언 십 장 십육 절에 왕이 어리고 대신들이 아침부터 잔치를 한다는 것입니다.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왕이 어리니까. 그런데 자기 입만 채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입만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를 돌봐주고 돌봐주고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백성을 알아보고 백성을 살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배만 채우면 되는 것이 아니고 이 나라를 지도하고 이 세계 모든 것을 다 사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다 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미국에는 대통령 될 때에 성경책에다 놓고 어 이렇게 기도를 해요. 대통령이 바뀔 때에 어, 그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언젠가 티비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나라도 그랬으면 좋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쁘게 보겠습니까? 그래서 회개하지 않으면은 진노가 임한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혈기, 시기, 질투가 사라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르는 진노, 그날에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날이 나타난다. 여러분과 저와 우리가 아직 고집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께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방탕하면 재앙에 빠진다. 그런데 보니까 정말 예수를 잘 믿지 않고 방탕하면서 살으니까 지멋대로 살더라. 지멋대로. 아, 다 해봤나 보네. 나는 옛날에 해봤지. 목사 되기 전에. 다 해봤어, 다 해봤어. 도둑질 빼고 다 해봤어. 아, 그런데 잠언 십사 장에 이 절에 삼 절에 보니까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정직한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배역하게 행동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한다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다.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자기 입으로 매를 자청한다. 아, 매를 자청하는 입이 많이 있어요. 그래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보고, 아, 나 입으로 매를 자청하지 말아야지. 매를 자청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지 말고 정말 지혜로운 입술이 돼서 그 옆에 주위에 사랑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런 것입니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를 당하게 하는 자는 이 가난들이 부르짖는 사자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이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 사탄들이 그렇게 삼킬 자를 찾는다겠습니다. 여러분, 그 사자가 와서 삼킬 자를 찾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자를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냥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꼭 잡아야 이기는 것입니다. 동물의 왕국에 보니까 사자가 나타난 게 짐승이 다 도망가 버려. 와, 사자가 나타나니까 짐승이 샥 다 가버리네. 그래서 야, 사자가 무섭긴 무섭구나. 그런데 우리는 그 무서운 것이 있어도 예수님을 붙잡으면은 그걸 사자를 이길 수가 있다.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린 곰 같은 그런 것이 나타날 때에 엄청 무섭게 달려들죠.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럴 때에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무지한, 무지한 치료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아주 크게 행한다 그랬습니다. 가이사로 로마의 황제 이 군대가 포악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악한 자들은요, 정말 자기가 잘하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이 정치니 뭐니 또 뭐 이렇게 사회에서도 뭐 하는 거 보면은 그렇게 자기들이 그냥 최고로 뭐로 하는 것 같은데 정말 의로 나가야 되는데 자기 욕심에 배불리 하니까 안 되더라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 군인들이 물어 이르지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지 사람에게서 강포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여러분과 저와 거짓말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과 저와 장수합시다. 예수를 잘 믿고 나갈 때 하나님이 그에게 건강을 주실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누구 보고 그랬어요. 저는 고물입니다 그랬어요. 제가 고물. 왜냐면은 여기 여기 다 다쳤었거든. 심지어 막 여기 여기 다 다쳤었는데 그래서 다 그냥 하나님이 고쳐서 고물이 이렇게 생겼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나갈 때는 고물도 쓰시더라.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피를 흘리는 자는 함정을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우리가 그곳에 갔을 때에 어떤 것이 옳은지를 지혜로운 자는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 사람은 판단이 안 되더라. 잠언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보니 악한 재앙에 빠질 사람들, 여러분과 저와 빠지지 맙시다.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도 말라. 가서 웃고 장난치지 마.
그러면 네가 넘어질까 염려가 된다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성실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람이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큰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은 거니와 자기가 농사를 짓고 자기가 할 때는 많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놈들 일할 때에 자기는 방탕하고 지멋대로 살았더니 놈들 밥 먹을 때 자기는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농사 거들어갈 때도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부지런히 하나님을 섬깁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셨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하고 영광 받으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